안녕하세요. 분당 보은철학원장 역술가 보은입니다. 다가오는 삼월은 말띠분들에게 기회를 잡기 위한 움직임이 필요한 달입니다. 하지만 요즘처럼 경제가 흔들리고 불안한 시기에는 무작정 뛰어들기보다는 한 걸음 신중하게 나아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움직이면 얻고 무리하게 달리면 넘어질 수 있는 달입니다. 신중히 나아가면 목표에 닿습니다. 삼월 여러분의 발걸음이 복으로 이어지도록 짚어드리겠습니다. 모든 말띠분들은 삼월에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잘못된 판단이 오히려 손해로 이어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큰 돈이 오가는 일이나 무리한 투자는 더 신중해야 합니다. 지금은 작은 변화부터 차근히 다져가며 안전한 기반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든 사업이든 성급한 결정보다는 천천히 움직이며 리스크를 최소화해야 합니다. 이렇게 삼월을 보내면 사월엔 더 안정된 흐름 속에서 큰 기회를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나이별로 삼월 말띠 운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 년 임오생 말띠는 시작이 중요한 달입니다. 취업 준비나 자격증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고민만 하지 마시고 작게라도 시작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요즘 취업 시장이 어려운 만큼 완벽한 준비를 기다리는 것보다는 일단 문을 두드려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라도 시작하면서 경력을 쌓거나 관심 있는 회사의 자기소개서부터 써보는 작은 실천이 앞으로 큰 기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연애운은 관심 있는 상대가 있다면 가볍게 말을 걸어보는 것부터 시작하십시오. 서두르지 않아도 작은 관심 표현이 좋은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어서 천구백구십 년 경오생 말띠는 돈과 사람 사이에서 조심스러워야 하는 달입니다. 투자 제안이나 급하게 돈을 빌려달라는 부탁이 들어올 수 있는데요. 요즘 같은 때는 큰 돈을 움직이는 일일수록 더 신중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친구가 급하게 자금이 필요하다고 연락해와 선뜻 도와주려다가 오히려 본인이 곤란해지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다만 직장에서 새롭게 맡게 된 일이나 역할이 있다면 그 부분에서는 책임감 있게 움직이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기회를 잡아내는 행동이 장기적으로 좋은 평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개운법을 말씀드리면 지갑 안에 붉은 색종이를 작게 접어 넣어두시면 좋습니다. 또한 금빛 액세서리를 착용하면 기운을 북돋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무오생 말띠는 긴장감이 감도는 달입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최근 매출이 주춤하거나 거래처에서 계약 조건을 변경하는 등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한 번은 작년 이맘때 매출 부진에 조급한 마음으로 사업 확장을 시도했다가 운영비 부담이 커지면서 결국 큰 손해를 봤던 사례도 있습니다. 지금처럼 경제가 어려울 때일수록 무리하게 확장을 하기보다는 있는 거래처를 더욱 신뢰로 묶고 비용을 절감하며 내실을 다지는 것이 먼저입니다. 작은 변화를 주면서도 큰 리스크는 피하는 방향이 안전합니다. 이어서 천구백육십육 년 병오생 말띠는 자녀 문제와 재산 관리로 머리가 복잡해질 수 있는 달입니다. 자녀 결혼이나 유학 자금 문제로 목돈이 필요하다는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한 지인은 아들의 결혼식 비용을 갑자기 마련하느라 적금을 해지했는데 그 이후로 생활이 빠듯해져 노후 자금 계획까지 흔들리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일단 자녀와 충분히 상의를 한 뒤에 지금 내 상황에서 무리가 없는 범위 내에서 지원해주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자녀에게도 도움을 주되 내 노후 역시 지켜야 하니까요. 개운법으로는 집안 현관에 밝은 조명을 설치해 보십시오. 빛이 복을 불러들이고 가정에 따뜻한 기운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이어서 천구백오십사 년 갑오생 말띠는 건강과 가정 화목이 우선입니다. 요즘 병원비 부담도 만만치 않으니 작은 증상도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미리미리 챙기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혈압, 관절 문제는 더 악화되기 전에 예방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가족과도 사소한 말다툼이 커지지 않도록 늘 한 발 물러서서 듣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천구백사십이 년 임오생 말띠는 작은 움직임이 복이 될 수 있는 달입니다. 집에만 있기보다는 가까운 공원이나 동네 한 바퀴라도 걸으면서 사람들과 가볍게 인사 나누는 것이 기운순환에 좋습니다. 규칙적인 생활과 적당한 활동이 건강운과 더불어 기분까지 밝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띠 여러분들, 삼월은 움직이되 작은 것부터 시작하는 달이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